자, 일단은 육십사식 떠돌이 마녀도 이거 되게 거의 한 작년 칠월쯤에 준 스킨인데 아직도 내가 안 주고 있었어 이거. 할로윈, 할로윈 스킨이야 이거. 오? 나름 이쁜데?
なんですって？
오, 야, 이렇게, 이렇게 들면은 빗자루 타고 날아다닌다 이거. 오, 요 퀄리티? 퀄리티 좋은데? 어. 자, 그리고 그리즐리. 음. 인생은 늘 이렇게 괴로운가요? 어릴 땐 어쩔 수 없겠죠? 인생은 괴롭지 않습니다. 괴롭다고 생각하면은 괴로운 거고, 즐겁다고 생각하면 즐거운 거고. 도넛 먹는다. 아, 도넛 먹고 싶다. 자, 리엔필드 비켜. 아, 미안해. 자, 아줌마에서 어린이로. 이거 너무 줄어들지 않았나 근데 진짜? 안심하세요. 괜찮아요. 저도 싸울 수 있어요. 이 총 이거 어떻게 들라고 이거. 견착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쨌든 왜 양파 저격수지 근데? 자, 그리고 네게브. 개인적으로는 네게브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음. 지휘관님 오늘은 선물을 안 주셨으니까 체포라고요? <clears throat> 음. 아, 엄지공주 스킨 세 개 있는데 이씨 엄지공주를 못 주네. 자, 봅시다. 그리즐리 먼저.
あら指揮官。グリズリーマグナム。今日からあなたについていきます。
참고로 이게 그 전체적으로 다 이번 아동절 스킨이 으브비가 되더라고. 어. 음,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이쁘죠? 음. 나쁘지 않아.
あら指揮官。グリズリーマグナム。今日からあなたについていきます。
음, 좋아요. 근데 내, 근데 약간 네게브 스킨들이 다 아쉬운 게 중상이 자세가 안 변해.
私はネゲブ。戦闘のスペシャリストとして着任します。
요게 좀 아쉬워. 어, 변하잖아. 어? 어? 원래 스킨이 이랬나?
チョコ食べます？
일 트럭? 는데 가구랑 스킨 다 먹었다. 개꿀. 불카까지 이게 먹고 구매 토큰은 구매 토큰대로 남기고 개꿀이잖아.
이미 지른 거부터 개꿀이 아니죠? 이미 보석 산 거부터 개꿀이 아니죠? 이미 호구, 흑우 잡혔죠? 감사합니다. 천원. 나도 흑우, 님도 흑우. 이유식도 아동절 스킨 나오면 좋겠다. 갑자기 생각이 드는데 이유식도 아동절 스킨 아닙니다. 자, 그리즐리랑 네게브 받고 리엔필드 봐야겠다. 리엔필드. 자, 우리 아줌마 어딨죠? 여기 있다.
今日から配属されましたリーエンフィールドナンバーフォーエムケーワンです。
야, 은근히 저거 스킨 맞네, 리엔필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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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チョコ食べます？
사 개월 존버에서 칠백 개 모아서 질렀다.
敵はちゃんと殲滅するから 近づかないでくれる？
네게브랑 승 많이 먹었다. 만족한다.
아, 천원 감사합니다. 어, 좋네요. 어, 이번 스킨 굉장히 만족합니다. 어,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좋긴 한데, 어, 좋긴 한데, 좋긴 한데 좋다.
チョコ食べます？
십사만 원. 리엔필드만 못 얻었는 게 정말 한이 터져서 마음이 아픕니다. 숙소에 가득 찼을 내 로리 제대가 이렇게.
천원 감사합니다. 피케이 스킨이요? 피케이 스킨 없어.
피케이 웨딩 스킨 이뻐요? 피케이 웨딩 스킨 이뻐? 카드 다섯 개 써야 돼. 그래, 이제껏 피케이를 원했는데 스킨 하나 못 사주랴? 괜찮아. 노예라 꺼져.
了解。
헉.
指揮官、敵はちゃんと、互いの存在を認め合う日か。悪くない。指揮官、これをあげよう。